오히려 당대표가 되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으로서 활보하고 다니는 걸 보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을 자꾸 보고 있더라고요.
음, 예. 예, 네.
당연하게 이거는 국민들이 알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처음에 제보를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막 언론에서도 이제 뭐 다 주목을 하고 있고 얼굴도 이게 공개하게 된 그런 뭐 이유, 배경이 있었을까요? 예, 폭로하게 된 좀 그런 계기가 뭐, 뭐였습니까?
음, 일 차 제가 제보를 했을 당시가 어, 어, 이재명 당대표가 민주당 쪽 그 대선 후보로 나왔을 텐데, 어, 제가 알고 나중에 그 근무를 마치고 한 달 후에 언론을 통해서 불법이라는 사실을 제가 인지한 순간부터 아내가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음, 네. 예. 음, 네. 아, 그래요?
이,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렇게 잘못한 사람이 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네. 네.
저 역시 어, 가장이다 보니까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했지만 뭐 흔들리지 않는 뭐 아내를 보면서 당연하게 이거는 국민들이 알아야 된다는 생각으로 처음에 제보를 시작했습니다.
네.
당시에 어, 제가 수사기관 통해서 어, 증거도 제출하고 그 다음에 증언도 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죄 지은 이재명 당대표가 법적 책임을 받을 거라고 어, 예상을 했는데 그게 어, 일 차 제보 후에 대선 끝나고 나서도 계속 이어졌고요.
예. 네. 네.
오히려 당대표가 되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으로서 활보하고 다니는 걸 보면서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을 자꾸 보고 있더라고요.
음, 예. 예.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국정감사를 나가려고 어, 마음을 먹었고요.
음, 예. 음.
그게 무산돼서 방법이 없어서 그때 당시에 제가 어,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원래는 이 국정감사 이제 하기로 했었는데 갑자기 이제 민주당이 뒤늦게 또 취소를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참 그 과정이 이상하더라고요.
음, 처음에 어, 국힘 쪽 그 의원님실에서 연락이 왔고요.
민주당이 처음에 몰랐던 거예요. 네.
어, 처음에 제가 어, 거절을 했다가 고민 끝에 아, 이걸 모든 거를 다시 얘기를 해야겠다는 어, 생각을 아내와 같이 하고 나서 국정감사 하기로 마음을 먹고 신청을 했는데 당시는 제 이름으로 올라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그 이제 조명현으로 있으니까 공익제보자 A씨가 아니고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어, 뭐 그래 하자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안- 알게 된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나서 언론에 제가 국정감사 증인으로 참고인으로 채택됐다고 나오니까 그때 당, 그때 이후에 다시 바뀌어서 저를 못 나가게 어, 이재명 당대표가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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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민주당 의원들도 원래 몰랐다가 뉴스 보고 안 거군요, 사실상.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깜짝 놀랐겠죠. 뭐야, 조명현이 그 공익제보자 A라고 당장 취소시켜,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참 중간중간마다 그런 어떻게 보면 조, 조언, 조력자 역할을 하신 게 이제 사모님이신데,
네, 아내가 제일 한 번도 아내는 흔들- 흔들려 본 적이 없고요.
어, 근데 그 결혼이 지금 초기시잖아요.
네.
제일 어떻게 보면은 참 애, 어, 애틋하고 소중한 시간. 그런데 그런 시간, 만약에 이제 제 입장이라면 그래도 이 신혼의 생활을 좀 더 즐기고 행복한, 이런 안전한 이런 길이 있을 텐데 왜 고난의 이런 길을 좀 선택하신 거예요?
음, 당시에 어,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어려움이 있고 뭐 경제적으로 당연히 어렵죠.
음.
어려운 상황에서도 뭐 아내는 한 번도 어, 경제적인 얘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예. 아, 예.
아, 오히려 어, 잘못된 이재명, 이재명 당대표가 어, 법적인 책임, 책임을 다하는 부분을 어, 해야 된다고 우리 해야 된다고 오히려 저한테 계속 얘기를 했었고요.
네. 네.
어, 우리나라가 이런 부분에서 상식적인 나라가 돼야 된다고 어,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아내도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은 그거 하나만 보고 어, 모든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그 사모님의 경우 뭐 정치적인 성향이 뭐 우파라서 뭐 또는 뭐 좌파가 싫어 이런 이유가 전혀 아닌 거고, 그리고 그 제보자님께서도 그 뭐 우파 좌파 뭐 진영 논리에 따라서 뭐 이재명이 민주당의 당대표니까 안 된다 이런 것이 아닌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기자회견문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좌우를 떠나서 그냥 단순한 잘못이 아니잖아요.
음. 음.
어, 법적으로 책임을 져야 될 범법을 하고 나서 지금 당대표가 되고 국회의원이 돼서 어, 이렇게 세상을 권력자가 돼가지고 세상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어, 우리나라를 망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이 대한민국에서 공익제보자로 인정받는 과정까지 이게 참 어, 바로 잡혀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아직까지는 이런 과정들이 잘 안 잡힌 것 같아요?
아마 언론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음, 제가 공익제보자로 지정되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공익제보를 해서 삶이 시작되고 나서는 어, 일상생활은 불가능합니다.
네.
어, 제가 개인으로서 짊어져야 되는 것들은 어, 아마 상상하기도 힘들 정도로 어, 어렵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네.
지금 저 말고도 공익제보자로 지금 대한민국에서 사시는 분들은 어, 지금 뭐 상상을 못하는 힘든 삶을 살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참 어떤 이유가 그렇게 참, 어, 목소리를 내야겠다는 그런 요인으로 좀 작용을 하셨습니까?
제가 뭐 저는 일개 대한민국의 평범한 가장이고, 가장이고요.
음. 음.
어, 제가 정의로워서 이런 일을 벌였다기보다는 어, 누구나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어, 해야, 이, 이 일을 시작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기도 하지만 저희 후대 사람들이 살아가야 되는 대한민국이 어, 범법자가 대한민국을 이끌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어, 했었고요.
아, 예.
그거, 그거에 대해서 누구나 마찬가지로 어, 길거리에 누가 다치거나 그러면 당연히 도와주시잖아요. 에, 저도 같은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이 대한민국이 최소한, 최소한은 어, 범법자가 활개치고 다니는 나라가 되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을 저와 제 아내가 아, 해서 시작을 한 일입니다.
음. 예. 네.
네.
외압 이 문자가 오지 않았습니까?
어, 일 차 제보를 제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저한테 연락이 왔던 게 처음이 배소연 씨였고요.
음. 네.
만나자고 회유를 계속 하는 상황이었고, 당시 수행비서였던 분,
음. 백, 백모 씨.
그 백모 씨 같은 경우도 같이 연락이 왔었고, 당시에 수행비서 했던 김모 수행비서도 연락이 왔었고요.
네. 네. 아, 그, 그분한테도 연락이 왔어요?
네, 마지막으로 어, 백모 씨한테 연락이 와서 이제 만나자고 저를 회유하려고 연락을 했었습니다.
혹시 그 김모 씨가 과거에 또 그런 그 조폭 연루 의혹 있던 그 김모 씨인가요, 혹시?
네, 맞습니다.
네, 그렇구나 하니까 첫 번째로 배소연, 그 오 급 지금 뭐 공무원으로 있었던 배소연한테 연락이 왔고, 두 번째가 그, 그 이재명의 수행비서 김모 씨인데, 그분이 이거는 제가 뭐, 뭐 명예훼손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뉴스에 검색하면 나와요. 그런 이제 조폭 출신 이런 뭐 수행비서로 해서 지금 뉴-, 언론에 탔던 그 수행비서 비서 김모 씨한테 연락이 왔고, 그 다음으로 백모 씨, 그 이제 가수 백아연의 아버지 이제 백종선. 참 그 내용은 어떤 식으로 연락이 왔나요? 뭐 바로 뭐 협박으로 막 다, 당장 하지 말라 뭐 이렇게는 안 왔을 거 아니에요.
네, 만나자고 회유를 계속 했었습니다.
만나자.
네, 그 당시 상황에서 저를 만나자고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어, 굉장히 큰 일이었고요.
음. 네.
그거를 제가 다시 언론에 제보를 해서 그 내용을 다시 밝혔습니다.
네.
네, 그 이후에는 연락이 어, 끊겼고요.
야, 그, 그럼 만약에 만났으면은 어떤 내용이 왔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좀,
음, 협박과 회유가 당연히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 저는 기억나는 게 그거예요. 그 백, 백모 씨한테 연락이 왔을 때, 뭐, 어, 뭐, 되게 이제 친근하게 이렇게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뭐 잘 지내지? 언제 한번 얼굴 좀 보자. 그런데 그게 평소에 연락이 온 게 아니라 정말 오랜 기간 만에 연락이 왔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칠 년 동안 연락이 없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제보를 하고 나서 갑자기 모르는 전화번호로 연락이 와서 저는 연락을, 전- 전화를 당연히 안 받았습니다.
네. 예. 아, 그렇죠.
그리고 나서 문자가 와서 어, 백모 씨라고 본인이 이름을 밝히고 연락을 하고 싶다라고 저한테 연락, 접촉을 해왔었습니다.
예. 음. 네.
이게 참 그때 그 막 뭐 웃음처럼 이렇게 친근한 말투가 있는데 그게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참 위협으로 느꼈을 것 같고, 그때 만약에 만났으면은 그럼 거기서 참 어떤 내용이 나왔을지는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참 익히 뭐 예상이 되실 것 같아요.